안녕하세요. 듀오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참치 무말랭이 샐러드와 참치 짜글이입니다. 샐러드용 무말랭이는 아주 가는 것을 이용했습니다. 무말랭이는 미리 물에 깨끗이 씻어 놓습니다. 물 한 컵에 설탕, 소금을 넣고 섞어줍니다. 그 물에 씻어놓은 무말랭이를 넣었다가 바로 건져냅니다. 그래야 무말랭이가 간이 뱄니다. 무말랭이는 비닐봉투에 넣어 한 시간 정도 불려줍니다. 실파는 사, 오 센티미터 정도로 썰고 끓는 물에 살짝 데쳤다가 꽉 짜줍니다. 홍고추와 청양고추는 씨를 빼고 길게 채 썰어줍니다. 참치캔의 기름을 제거해 주시고요. 참치와 무말랭이를 마요네즈에 그리고 레몬즙을 넣고 섞어줍니다. 나머지 재료들과 통깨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참치짜글이 준비 재료입니다. 모든 재료들은 잘 다져줍니다. 감자도 다져줍니다. 애호박도 다져주시고요. 양파도 다져줍니다. 대파는 송송 썰어주시고요. 고추도 다져줍니다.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로 하셔도 좋습니다. 두부도 다져줍니다. 참치캔의 기름을 제거합니다. 팬에 기름을 두르고 재료들을 볶아줍니다. 잘 안 익는 것부터 볶아주시면 됩니다. 감자, 양파, 호박 먼저 들어갑니다. 대파, 고추도 넣어주시고요. 참치캔도 넣어줍니다. 잠시 불을 끄고 양념장을 넣어줍니다. 양념장입니다.
다시 불을 켜고 재료들을 잘 볶아줍니다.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. 간이 좀 부족해서 소금을 넣었습니다. 마지막에 두부도 넣고 끓여주면 끝입니다.